우리가 투자를 안 해야 하는 이유를 찾는 게 더 어려울 정도로 현재 전망은 매우 좋은 상황이다 라고 설명드리고 싶네요. 조 바이든 쪽은 조급해지기 시작했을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코인미디어 한의사 인사드립니다. 오늘 날짜 2024년 5월 28일이고요. 현재 비트와 이더리움 둘 다 이만큼의 상승분이 있었던 만큼 이 구간에서 횡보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더리움 또한 이만큼의 상승이 있었던 만큼 이 530만원 라인 선에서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이죠. 현재 현물 ETF 승인이라는 주제로 아주 논란이 많죠. 비트코인이 아닌 절대로 승인되지 않을 것만 같았던 알트코인인 이더리움이 현물 ETF 승인이 되면서 이제는 알트코인도 ETF 승인이 가능하다라는 길을 우리에게 열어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세계는 다음 타자가 누구일 것이냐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오늘은 다음 현물 ETF 승인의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평가받는 코인 중에 하나인 리플코인에 관해서 얘기를 해보려 합니다. 중요한 정보, 돈 되는 정보 많이 담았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 좋아요와 구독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있어 큰 힘이 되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리플에 대해서 얘기하기 전에 여러분들 요즘 미국 대선 관련 분위기에 관해서 꼭 아셔야 하는 게 있습니다. 미국은 누가 뭐라고 해도 세계를 이끄는 최선진국이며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금융 쪽에서도 가장 영향력이 있는 아주 막강한 그런 국가이죠. 현재 미국의 대통령은 이 민주당 쪽 조 바이든 대통령이죠. 이 조 바이든 대통령은 보시는 것처럼 친암호화폐를 반대하는, 암호화폐 정책에 동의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을 지속해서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친암호화폐 법안에 대해서 거부권을 계속해서 행사해 왔고, 비트코인 수탁 허용 법안 또한 계속해서 거부해오고 있는 입장이었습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 수장인 이 게리 겐슬러도 바이든 쪽 사람으로 계속해서 이 암호화폐 시장을 부정적으로 바라보며 친암호화폐 정책을 극도로 반대하는 그런 입장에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여부에 관해서도 그는 지속적으로 반대의 입장에 서 있었고, 겐슬러는 항상 암호화폐의 위험성을 경고했으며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사기가 만연하고 있다면서 이 암호화폐 시장을 극도로 경계하는 그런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었죠. 심지어 이 게리 겐슬러가 이끄는 SEC는 리플 회사와 현재 3년 이상 계속해서 소송을 진행하는 등 암호화폐 업계에 태클을 걸고 계속해서 성장을 막는 그런 역할을 자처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이번에 이더리움 ETF 승인이 됐지만 불과 한 달 전까지만 하더라도 겐슬러는 이더리움 ETF 승인 절대 안 할 것이라면서 기대조차 하지 못하게 만들었었죠. 자, 그런데 어떻게 해서 이렇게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둘 다 현물 ETF가 승인이 된 것일까요? 현재 미국 대통령 그리고 여당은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계속해서 부정적인 입장을 표하고 있었고, 심지어 ETF 승인은 불가능하다라면서 선을 그었는데도 불구하고 도대체 어떻게 비트와 이더 둘 다 승인이 되었는가, 이것에 대해서 의문을 품지 않을 수가 없었죠. 그 답은 미국 대선에 있었습니다. 미국 전 대통령 트럼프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이번 대선에 참가하면서 유력한 차기 대통령 후보로 뽑히고 있었고 인지도 또한 상당한 인물이었죠. 그런 사람이 이 암호화폐 시장을 지지하기 시작했습니다. 트럼프는 친암호화폐를 선언을 하면서 비트코인은 화폐의 한 형태다라며 대놓고 비트코인을 화폐로 인정하는 그런 발언을 공식 석상에서 서슴지 않고 연설을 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대통령이 된다면 비트코인은 2억은 가뿐히 갈 것이다 라면서 이 암호화폐 시장 종사자들, 투자자들에게 강한 지지를 받게 됩니다. 그러면서 대선 캠프에 암호화폐로 후원금을 받기 시작하는데요. 여기에는 비트코인, 시바이누, 도지, 이더, 솔라나, 리플 등등의 암호화폐에서 대장주들이라고 뽑히는 그런 회사들이 트럼프를 지지하기 시작하면서 대선 자금을 가져다 바치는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되죠. 이런 여파였는지 뉴욕타임스 최신 여론조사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당선자 결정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6개 경합주 중 5개 주의 지지도가 현 대통령 민주당의 조 바이든 대통령을 앞서는 그런 기염을 토해냅니다. 그러면서 트럼프는 굳히기로 암호화폐 기업과 산업 관련된 모든 것을 지지한다면서 이처럼 새롭게 부상하는 산업과 관련된 모든 것에 대해 매우 긍정적이고 열린 마음을 가지고 있다라고 밝히면서 현재 조 바이든 대통령은 이러한 새로운 문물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구시대적인 사람이라면서 뒷방 늙은이 취급을 해버리죠. 그러면서 미국은 암호화폐 업계의 리더가 돼야 된다고 밝히면서 세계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을 이끄는 나라가 미국이 될 수 있도록 자신이 그 선두에 서겠다며 적극적으로 암호화폐를 지지하는 선언을 서슴지 않게 됩니다. 트럼프 후보가 이런 식으로 해서 친암호화폐 선언을 하면서 대선 자금과 젊은 층의 지지층을 얻어가는 것을 본 조 바이든 쪽은 조급해지기 시작했을 겁니다. 그 근거로 여지껏 암호화폐 시장을 경계하고 반대하는 입장을 고수하다가 지금은 이런 식으로 거부권 행사한 것을 재검토하겠다며 입장을 바꾸고 확률이 25%도 되지 않았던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을 바이든이 직접 지시해서 승인을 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그런 정책을 펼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런 얘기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으니까요. 미국 안에서도 민심이 비트코인 쪽을 옹호하는, 비트코인이 양지에 서서 제대로 된 거래를 할 수 있게 하는 그런 민심이 많았기 때문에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민심과 자금까지 얻어내는 것을 옆에서 보았기 때문에 바이든 대통령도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생각을 바꾼 것이겠죠. 심지어 바이든 쪽이 암호화폐 유권자를 다 놓치고 있다면서 정치 뉴스에서 대놓고 보도를 하게 됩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니 그동안 고수해왔던 암호화폐 시장을 반대하는 그런 입장을 내려놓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이더리움 ETF 승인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이런 미국 내 정치적 분위기가 반영되지 않았을 리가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당연히 이런 정치적 분위기가 ETF 승인을 하는 데 있어서 큰 역할을 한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라고 생각하고 계실 거라고 저는 예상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ETF 승인은 누가 될 것인가? 그것에 대해서 가장 궁금할 건데요. 자, 유력한 후보로는 어제 제가 코인미디어 채널에서 분석해드린 이 솔라나, 그리고 오늘 말씀드릴 리플, 이 두 가지 코인이 있겠네요. 현재 리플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2020년 12월부터 이어져온 SEC와의 소송으로 인해서 별다른 가격 상승 없이 약 4년 동안 길고 지루한 가격대를 계속 형성해 줌으로써 투자자들에게 많이 외면을 받고 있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그러나 현재 미국 내 정치 분위기를 보자면요. 트럼프 후보는 계속해서 암호화폐 시장을 지지하고 있으며 바이든 또한 암호화폐를 반대했다가는 재선에서 당선되지 못할 거라는 압박감 때문인지 암호화폐 규제를 조금씩 풀어주고 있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것은 SEC 의장인 겐슬러도 4년을 괴롭힌 리플을 조만간 놔줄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는 추측을 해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이 가격 억제를 해왔던 이 SEC와의 소송이 원만히 해결만 된다면 현물 ETF 승인이 다른 코인으로 되더라도 앞으로 리플 가격은 급상승할 것이라는 합리적인 추측을 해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현재 소송은 마무리 국면이며 9월경이면 최종 판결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일각에서는 약 7년 동안 큰 가격의 변동 없이 움직였던 리플이 7년 동안 축적하고 있었다. 축적 추세의 종료가 임박하고 있다라면서 엄청난 급상승에 대한 가능성에 대해서 긍정적인 얘기를 하고 있으며, 올해 12월까지 상승 사이클로 전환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고 상승 사이클로 돌입을 한다면 역대 최고치를 갱신할 것으로 예상을 하면서 최고가는 적어도 대략 3달러는 될 것이라면서 엄청나게 긍정적인 입장을 내놓고 있습니다. 제 생각 또한 현재 미국 정치계 분위기를 봤을 때 현재 소송이 원만히 마무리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고 다른 알트코인이 현물 ETF 승인이라는 대형 호재의 가능성이 높아지는 이런 분위기 속에서 현재 리플 코인의 전망은 매우 좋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리플 차트를 한번 보면요. 업비트 기준 주봉입니다. 자, 이런 기나긴 시간 동안 SEC와의 소송 문제 때문인지 이 박스권에서 별다른 가격의 변화 없이 지루한 횡보 장세를 계속해서 이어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고가는 2018년에 업비트 상장이 된 직후에 4,900원대까지 가격을 형성했었고요. 그 이후에는 약 7년 동안 최고점 근처에도 가지 못하고 쭉 내리막길을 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번 시즌 불장 때 이 리플을 반드시 주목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더리움이 현물 ETF 승인이 되었고 미국 대선이라는 코인 시장의 중요한 이벤트에서 암호화폐 얘기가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 만큼 그만큼 관심이 엄청나게 급증을 하고 있다는 얘기겠죠. 이런 분위기 속에서 가장 큰 악재였던 SEC와의 소송을 마무리 짓고 가장 큰 대형 호재인 이 ETF 승인의 다음 유력한 후보라는 타이틀을 쥐고 있는 이상 올해 다가올 이 불장 때 이 리플은 상상 이상의 랠리를 이런 식으로 보여줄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현재 가격은 700원대 가격을 형성하고 있는데 최고점인 여기까지는 저는 올해 연말까지 무조건 갈 수 있는 그런 분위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게 된다면 현재 가격대에서 약 500% 이상은 먹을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 사이클에서 리플 꼭 담아두시고요. 모아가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자, 앞으로의 소송 해결 문제와 다음 ETF 승인이라는 대형 호재가 넘치고 있는 상황에서 과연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가격이 꼬꾸라지는 일은 없을 거라고 확신하고 있고요. 현재 가격이 바닥권이며 앞으로의 상승 랠리가 기대되는 시점인데 우리가 투자를 안 해야 하는 이유를 찾는 게 더 어려울 정도로 현재 전망은 매우 좋은 상황이다 라고 설명드리고 싶네요. 자, 아래 나오시는 번호로 문자 주시면요. 제가 이 리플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이번 불장 대비하는지 디테일하게 알려드리면서 무료 체험 또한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습니다. 코인미디어 채널 영상 속에서 제가 종목 추천해드리는 거 현재 수익 많이 보고 있고요. 제가 도움 드릴 테니까 꼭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다음 현물 ETF 유력 후보이자 4년을 시달렸던 악재 속에서 벗어날 준비가 되어 있는 리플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정말 전망 좋은 우리에게 큰 수익을 안겨다줄 그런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꼭 지켜봐 주시고요. 오늘 제가 찍은 리플에 관한 영상이 연말에는 정말 큰 이슈가 될 수 있는 그런 영상이 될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고 있고요. 저는 항상 여러분들과 수익 보기 위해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실력으로 팩트로 입증해서 눈으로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꼭 문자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내일은 조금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되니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